안녕하십니까. 쎈조비의 시사만평으로 보는 오늘의 뉴스입니다. 오늘도 역시 해외로 눈을 먼저 돌리겠습니다. 미국의 경우 여전히 트럼프 문제, 또 총기 난사 문제 이런 것으로 지금 시끄럽습니다. 여전히 시끄러워가지고 트럼프가 어쨌든 총기 난사 사고가 어떤 비디오 게임 문제라든지 이런 폭력을 미화하는 이런 문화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이 시사만평 쪽 시각은 그거보담도 총기 규제를 하지 않은 이런 총기 문제가 근본적인 문제지 어떤 문화 때문에 그런 건 아니다, 이러한 지적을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 어쨌든 이거 트럼프의 차기 총선 재선거 문제, 내년에 있을 재선거 문제에서의 인종차별적인 문제, 백인 우월주의가 공식적으로는 트럼프 입으로 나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렇지만은 국민들은 믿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간에 트럼프 입이 하도 거칠어가지고 인종차별적인 어떤 발언이라든지 아니면은 막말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어쨌든 공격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하고 좀 다른데, 우리나라는 대통령을 공격하는 것을 상당히 겁내하고 언론들도 야당, 힘 빠진 야당 아니면은 끈떨어진 전 정권을 욕은 많이 해도 현 정권은 많이 욕을 못합니다. 그렇지만은 미국의 언론과 시사만평은 현재 권력을 견제 감시하는 이러한 시사만평, 언론의 존재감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이런 한국 언론의 문제점이 많은 겁니다. 그럼 한국 언론으로 잠깐 들어가 볼까요? 한번 보십시오. 아베를 조지는 거고 있고 계속 끈떨어진 한나라당 조지는 거, 내가 한나라당 옹호하는 사람은 아니지만은 이거 정부 정책에 한국, 일본에서 이 와중에 미국이 우리나라 호르무즈 파병과 미사일 배치, 방위비 증액을 요구한다고 하는 이런 거는 있는데, 그러면 누구를 비판하는 겁니까? 트럼프를 비판하는 거 아니에요. 참, 이 언론, 대한민국 언론 수준이 이 정도입니다. 만평인지 아니면은 청와대 홍보지인지 아니면은 권력을 감시하는 게 아니고 권력을 옹호해주고 권력의 기관지, 청와대 기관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한국의 시사만평이고 이걸 통해서 볼 뉴스가 정말 한심합니다. 해외 뉴스 만평을 보면은 최고 권력자가 누굽니까? 현 집권당의 대통령이나 총리 아닙니까? 집중적으로 총리의 잘못된 정책, 잘못 나가고 있는 방향에 대해서 언론이 감시해주고 방향을 잡아줘야 되는데, 우리는 뭐 좀 답답한 나라이기도 하고, 참 이게 지금 정권 잡은 정권이 야당인지 옛날 한나라당이 여당인지, 한 번 여당은 영원한 여당이고 민주당은 정권을 잡았어도 야당 노릇을 하고 이러한 행태를 보이고, 또 언론도 거기에 쫓아가고 있는 아주 이상한 나라의 언론과 이상한 나라의 비평 문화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런 차원에서 해외 만평을 보는 것과 국내 만평을 보는 것의 차이점을 여러분은 아시겠죠? 이거 보십시오. 영국 같은 경우도 영국의 보리스 존슨 새 총리를 그냥 빨개 벗겨서 맨날 공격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보건의료제도가 굉장히 훌륭했는데 그것이 지금 무너지고 있다는 이런 비평인데 신임 총리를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똑바로 하라고. 이거는 어쨌든 현 집권당인 공화당이 총기 문제에 대해서 총기협회, 미국 총기협회한테 돈을 기부를 받고서 이렇게 총을 하다 보니까 총기 난사가 사건이 벌어진다고 하는 겁니다. 하여튼간 한국 언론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보십시오. 수준이 우리나라 권력을 견제하는 사람이 있네. 이거 견제가 아니고 이거는 격려해주고 앉았습니다. 참 어쩌란 말입니까? 우리나라 권력은 지금 어디서 썩는지도 모르고 있고, IMF가 언론이 IMF 사태가 올 때까지도 짚어주지 못했다고 하는데 똑같은 이런 언론을 또 반성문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속상한 문제는 나중에 따지기로 하고, 오늘 시사만평으로 본 쎈조비, 센 놈만 조지고 비평하는 이러한 쎈조비 만평을 한번 또 보겠습니다. 자, 오늘 새벽 5시에 미국 뉴욕에서 삼성전자는 갤럭시 노트 10, 발음을 잘 하셔야 됩니다. 갤럭시 노트 쌍시옷이 아닙니다. 갤럭시 노트 10 공개 행사를 했습니다. 전 세계를 상대로 하는 갤럭시 노트 10 공개 행사 잘 했는데 전반적으로는 다 잘한 것 같습니다. 조금 옥의 티라고 할까요? 고동진 사장의 인사말, 처음 오픈하면서 인사말이 10분 넘게 이어졌습니다. 모든 보는 사람들은 영화는 꼰대 브라브라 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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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 참, 그거를 비평하는 거에 대해서 또 비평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남의 집 잔치집에 이런 얘기 하기는 그렇지만은 무슨 교장 선생님 훈시 듣는 것 같았습니다. 최첨단 휴대폰 공개 행사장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 금융지주, 그러니까 우리은행이 민영화를 내년부터 시작을 해서 3년 내에 민영화를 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사실은 우리금융지주가 주가가 엄청 빠지고 있습니다. 뭐 최고 한 16,000원 상태에서 지금은 12,000원대로 떨어졌는데 보통 매각을 하려면 13,000원 이상은 돼야 정부가 돈도 회수하고 그런다고 하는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손태승 우리금융지주 회장은 잇따라서 자사주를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어쨌든 우리금융의 꾼물 주식 추락에 대해서 짚어준 이런 패러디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마지막으로 What's the difference? 무슨 차이가 있냐? 한국 언론과 미국 언론, 한국 만평과 미국 아니면 다른 선진국 만평을 비교해 봤을 때 차이점이 있는 것처럼 이 두 한 사진, 그러니까 이 두 물건에 대한 차이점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생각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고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쎈조비의 시사만평으로 보는 오늘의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